손님, 식사 네 개 시켰어요.
예.
줄이세요.
예.
남기시면 어떡하실래요?
십만 원을 내고 가겠습니다. <laughs> 예. 천아, 우리 다녀올게.
아, 네.
어, 이 애기 좀 잘 볼 수 있지?
어, 그럼요.
만약에 애기가 울면 어떡할 거야? 어, 어, 만약에 애기가 졸려하면 어떡할 거야? 그러면 이번엔 똥 냄새가 나는 것 같다. 이러면 어떡할 거야?
기저귀를 확인한 뒤.
오, 이번엔 다르구만. 다녀올게.
아, 네, 갔다 올게.
어. <laughs> 처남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생활의 달인에서 두 번이나 명패를 하사한 중국집에 와봤는데요. 매일 점심 손님들 줄이 끊이질 않아서 웨이팅이 작살난다는 이곳은 경북 칠곡군 왜관읍 왜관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칠곡 왜관리 푸근한 도로가 바로 옆에 오늘의 가게가 위치하고 있고요. 영업시간이고요. 휴무일은 일요일입니다. 주차는 여기라는데 가게 옆으로 가다 보면 여기 있다고 합니다. 가게는 테이블 네 개가 전부인 아담한 중국집입니다. 짜장면의 달인 명패가 있고요. 와, 이거는 좀 뭔가 기대를 하게 만드네요. 메뉴판입니다. 여기는 요리가 없습니다. 짜장면과 짬뽕하고 야끼우동, 볶음밥과 오므라이스, 군만두 정도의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는 신기한 게 일 인 일 식인데 우리가 아는 일 인 일 식이랑 다르게 한 개 이상 주문하면 안 되는 의미의 일 인 일 식이에요. 이, 인당 하나밖에 못 시키는 거죠?
아니요, 더 시키셔도 돼요. 지금 많이 안 바쁘니까.
아, 아, 안 바쁠 때는 또 되는 건가요?
예, 예.
아,
남기실까봐 인당 하나씩 시키라고 하는 거지. 남기고 그냥 가셔갖고 맛집이라고 오셔갖고 막 이것저것 다 시켜갖고 그렇게 해서는 예.
아, 아, 그러면 안 되죠. 아, 그러면요, 짜장면 하나하고 오므라이스 하나하고 야끼우동, 이렇게 군만두도 하나 주실래요?
네. 손님은요?
손님, 식사 네 개 시켰어요.
예.
줄이세요.
예.
드시겠어요? 드시겠냐고요?
그, 예, 적게 시킨 건데.
남기시면 어떡하실래요?
십만 원을 내고 가겠습니다. <laughs> 예. 아, 그럼 될까요? 예, 예.
덮어라.
<laughs>
과연 윤호찌는 십만 원을 낼 것인가?
다 못 먹으면 십만 원이에요. 도전 먹방입니다.
한 끼에 오천 원 내고 먹는 사람이 <laughs> 십만 원을 낼 것인가?
네. 아, 거의 뭐. 아, 예. 감사합니다. 기본차는 익숙한 이분들이고요. 먼저 짜장면 나왔습니다. 뭔가 코팅된 이 느낌 좋습니다. 귀여운 친구들이 애교를 부리고 있네요. 면은 배달을 안 하시는지 하얀색 면이었고요. 이게 곱빼기가 아니고 보통인데 양이 넉넉한 편입니다. 고춧가루를 한번 쫙 뿌려서 야무지게 한번 비벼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냄새는 그 삼 분 짜장 냄, 같은 냄새가 나긴 한 냄새는 먹어볼게요.
고봉 짜장면.
음. 그리고 군만두 나왔습니다. 이분도 익숙한 동네 중국집 만두 이분이세요. 음. 이렇게 저희 아버지도 그렇고 보시면은 꼭 <laughs> 남편들이 이게 꼭 다 드시고 이제 먼저 나가시더라고요. 그럼 뭐 <laughs> 아, 맞죠.
난 내가 먼저 나가는데.
우리 여기는 먼저 자기가 먹고 이제 예. 아, 아, 이- 먹어볼게요.
놀고 있을게.
아주 슴슴한 삼분 짜장 같은 느낌이 좀 있네요. 아, 많이 슴슴합니다. 간이 아주 약해요. 어, 감사합니다. 그 다음 주문한 야끼우동 나왔습니다. 뭔가 익히 아는 야끼우동 비주얼이 아니고 좀 쭈꾸미 볶음 같은 느낌이네요. 해물은 미니 쭈꾸미 들어있고요. 칵테일 새우 이렇게 두 종류 들어있습니다. 역시 양은 적지 않게 이렇게 내어주시네요. 다 비비니까 이런 느낌 아주 맛이 궁금합니다.
그분이 설치가 조영 씨가 그분
아, 냄새는 진짜로 그 오징어 볶음 냄새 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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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냄새예요, 냄새는.
매워.
아, 매워?
전에 저 아버님이 하시던 거
음, 음, 맵다. 맵고 간이 좀 세요. 음.
저렇게 크셨나? 아버님은 지금 계시고 예?
음. 아, 요 동네에서 참 많이 접하는 그, 음. 음. 그 친구예요. 음. 음. 오. 그 다음 오므라이스 나왔습니다. 피 묻은 밑집 모자 아닙니다. 불에 그을려 있는 이 계란 아주 바람직합니다. 속을 한번 파재껴 보면은 이렇게 고슬고슬한 밥알과 알갱이 고기 그리고 당근이 함께 들들 볶여 있습니다. 짬뽕 국물도 이렇게 내어주시네요. 와. 음. 음. 밥알이 꼬슬꼬슬하고, 음, 음, 음. 괜찮네. 오므라이스는 요 케첩 맛에 <laughs> 음, 먹는 것 같아요. 아하. <clears throat> 음. 아무래도 동네에 어르신분들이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식사를 세 개밖에 안 시켰는데 이게 바로 <laughs> 걱정을 하시는 것 같아요. 예.
세 개 밖에.
<laughs> 이 짜장면 이 비주얼만 보면 간이 엄청 셀 것 같았거든요. 오, 근데 의외네. 음.
짬뽕 국물이 슴슴한 느낌인데 매운맛은 이렇게 있어요. <laughs> 예, 예. 음. 음.
십만 원. 그거 같아. 그 편의점에 그 냉동으로 나오는 옛날 군대에서 먹었다던 그 간짬뽕 같은 그런.
아, 음, 그런 맛 진짜 있어요. 요, 여기 중에 뭐가 제일 맛있어요?
나는 오므라이스.
오므라이스? 음, 음. 저는 여기 야끼 우동에 밥을 비벼 먹으면 아주 맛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요거를 여기 비벼라.
아, 이걸 이렇게? 음.
볶음밥.
한번 해볼게요.
어허.
우리 상글 지나가면 한옥집처럼 큰 거 예, 세 개.
아, 먹어보겠습니다.
예, 가운데 집이라고. 얼마나 계세요? 일요일 날 언제 한번 모시고 놀러 와. 수고해요. 아이고, 사십 년 전에 자기 아버지가 만들던 맛이 그대로 난다. 예.
음, 근데 남기셨어요? <laughs> 아, 진짜. 어? 지금 그 아드님이 이어서 하시고 있나 봐요. 네. 음. 십만 원은 안 내도 될 것 같습니다. 음. 얼, 얼마야?
이만 삼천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사장님 십만 원 안 내도 될 것 같습니다.
칠천 원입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정문반점 잘 먹고 나왔습니다. 여기가 아무래도 조금 오래 줄을 서서 대기를 하면서까지 먹어야 되냐의 포인트가 너무 맞춰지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맛의 기대치를 너무 높게 기대하시는 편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걸 제외하면은 짜장면은 솔직히 조금 이제 우리 어르신분들이 자극적이지 않게 무난하게 잘 드실 수 있는 짜장이었던 것 같고, 나머지 음식도 무난하게 예, 잘 먹을 수 있었던 그런 중국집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오늘도 그냥 끝낼 수가 없겠죠. 정문에서 먹었으니까 정문으로 이행시 하고 끝내도록. 아! 아!